안녕하세요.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. 오늘은 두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조금 오늘도 아쉬운 결과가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일단 오늘 시가 베팅 할 만한 종목은 찾기가 너무 어려웠고 장 시작 전에 부각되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너무 없는 느낌이었어요. 그러다가 장이 시작되고 나서 어, 거래대금 보면서 종목을 흥구석유 기준봉 매매, 여기 기준봉이 잘 세워지고 일봉 위치도 좋은 곳에 있어서 기준봉 매매를 접근을 했고 진입을 하는데 여기서 비중을 많이 못 실었어요. 많이 못 싣고 이제 계속 실으려고 하는데 슈팅이 진짜 빠르게 나오는 바람에 일부 매도를 하고 브이아이 걸렸다가 여기서 흔드는 브이아이 풀리고 흔드는 모야, 모양의 그 제 매수가까지 터치를 해서 매도하고 마무리를 했는데 그 이후로 정말 <coughs> 정말 강하게 슈팅이 진짜 세게 나와주면서 조금 아쉬운 결과를 냈습니다. 지금 비중을 계속 수익을 낼 때는 비중을 많이 못, 못 싣고 많이 못 먹고 손실을 자꾸 못 끊어내고 키우는 매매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, 이걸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 좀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솔트웨어는 그 흥구석유 브이아이 걸려서 계속 기다리는 동안에 보면서 기준봉 매매 조금 접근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작은 비중만 살짝 샀다가 다음 봉에 바로 흐름이 안 좋길래 거의 수수료만 떼는 수준에서 매도하고 어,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약수익, 약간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생각보다 자, 오늘 시가부터 주목받는 종목은 좀 찾기 어려웠는데 장 시작 이후에 슈팅 나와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장은 지금 좀 갭을 띄우고 진행 중에 있는데 상승이 잘 나와주는 중인데 이게 장 마감할 때까지 잘 유지를 해줘, 해주면은 어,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, 그렇게 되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상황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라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